팀 내 가장 잘 어울리는 두 분께 드리는 상인데요. 과연 누가 수상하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어제 같은 경우는 어, 민규 형이랑 저랑 이제 둘이서 이렇게 짝짝꿍을 했죠.
음, 자기야. 어, 자기 계속 진행해.
자, 수상하겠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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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자, 수상자를 바로 사진으로 발표하겠습니다. 아,
아,
정말 잘 어울리네요.
내공 삼십 년을 자랑하는 강형호 조민숙 씨입니다.
오.
예.
저 때가 아마 삼십 년 전이었지?
음, 그니까, 음, 도라르방 앞에서 찍었는데, 어이구, 뭐, 오렌지가 막 천지여가지고.
어? 저 때가 제주도였나? 어. 아.
어, 제가 보기에는 어제 우린 민규를 뛰어넘는 사진이 아닌가 생각이
어이구야.
아, 아니
듭니다.
어, 제가,
두, 두
네.
네.
분의 그 금술이 굉장히 좋으시네요. 아직까지도 이렇게
네, 못한다. 바람을 필지언정 둘을 못 놔준다. 그냥 합법, 바람이 합법인 나라로 가겠다, 막. 응? 같이 가있어, 어? 둘이 같이 가있어, 어.
와, 도령.
대신 이러면 나만 빼놓고 둘이 잘 되면 안 된다. 어. 예, 아무튼, 베스트 커플상에 이렇게 교집합으로 이렇게.
그렇습니다. 네.
들이 가져가셨어요. 어, 하지만 올해는 그 결과가 과연 바뀔지 아주 궁금합니다. 네, 바로 그럼 발표하겠습니다. 제사 회 카카어워즈 올해의 대상 수상자는 축하드립니다. 포레스텔라! 포레스텔라는 이천이십이 년 쉼없는 한 해를 달려오면서 눈에 띄는 성장을 했기에 이 상을 수여해드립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계속해서 우리 민규 형이 한번 소감 말씀해 주세요.
정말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십 년, 십 년 전 사진보다 더 젊어진 조민규입니다. 어, 정말 우리 숯별 여러분들 덕분에, 어, 저희가 이번 사회에 우승을 하게 되었는데요. 아, 정말 이렇게 삼억 명이 기뻐해 주시는 이런 큰 자리에, 어, 너무 영광스럽게 타서, 어, 저희가 너무 죄송한 마음이 들어요, 숯별님들. 어, 내년에는 꼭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저희가 더 열심히 활동해서 우리 숯별님들의 힘 보여주도록 합시다. 예, 포레스텔라 여러분 너무 축하드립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포레스텔라 여러분들께는 대상의 부상으로
감사합니다.
네.
특별 제작 마이크 스탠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네, 마이크 스탠드 올려주세요.
네, 노래할 때는 마이크 스탠드가 필수죠.
예. 예, 굉장히 지금 커스터마이징
야.
와.
돼가지고 저희도 숯별님들께서 주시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면 이제 카카오워즈를 마무리 지어볼까 합니다. 예, 여러분들 포레스텔라가 준비한 챔피언스 들으시면서 이천이십삼 년도 더욱더 활기찬 한 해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